달콤한 총각
어디가?
안녕하세요, 달콤한 총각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에 나왔어요. 여기. 자, 몽클세라믹에 나왔고요. 자, 상세 주소하고는 달총이가 알려드릴 거예요. 그리고 여기 방문하셔서 직접 구매를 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달총이가 여기를 얼마 전에 영상 찍으면서 화분 귀엽다고 했던 그곳이에요. 자, 요 아이가 있는 곳이에요. 요 아이. 자, 요 아이가 이름이 행복이에요. 행복이. 자, 요게 가장 요즘에 핫한 아이 중에 하나예요. 자, 입구를 딱 들어서면 여기는 매장이라고 보기보단 이게 이제 작업실이랑 같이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도 여기 오셔가지고 일단은 완성된 거 검수도 하시고 이러니까 여기 오셔가지고 구매를 하시면 돼요. 자, 가까운 분들은 여기 방문하셔가지고 구매를 하시면 되고, 가격은 동일합니다. 뭐 밴드 가격이나 이렇게 사장님 특별히 오신다고 더 싸게는 못 해드려요. 원체 공정 자체가 힘들게 만드는 공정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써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진열이 이런 식으로 돼 있네요. 그리고 요즘에 가장 핫한 사이즈는 달총이가 사이즈랑 금액이랑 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여기는 조금 작은 사이즈 아이들이에요. 자, 일단은 달총이가 손이 크기 때문에 화분이 많이 작아 보일 거예요. 근데 생각보다 안 작습니다. 요거는 내경이 거의 한 10cm 정도 나와요. 자, 그러니까 작은 사이즈 아니니까. 자, 달총이 손이 큰 거예요. 자, 그리고 요렇게. 자, 아유, 요런 거 세트로 그냥 또로록 넣으면 되겠네요. 그리고 요거는 후쿠시아 이렇게 돼 있네요. 후쿠시아 겹꽃이죠. 예, 요렇게. 자, 아유, 요거는 강아지 풀? 요렇게 <laughs> 예, 비슷하게 이렇게 돼 있네요. 그리고 요런 것들. 자, 일단은 그림을 채색을 엄청나게 잘하세요. 일단은 파 내시고 그 다음에 여기다 채색을 또 일일이 다 하시는 거예요. 자, 그리고 자, 이렇게, 아우, 요런 것들 이렇게 너무 귀엽죠. 요런 데다가 리톱스 이런 코너 이런 거 심어 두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그거보다는 조금 사이즈가 크네요. 그거 심기에는 약간 주둥이가 조금 더 넓어요.
자, 이렇게 보시고 여기에는 또 큰, 많이 큰 화분이 있는데 여기에도 요렇게 진열을 해 놓으셨어요. 달총이가 이 그림 보고 홀딱 반했죠, 요거. 자, 요 얼굴이에요, 요 얼굴. 자, 이렇게 보세요. 일단은 달총이가 어릴 때부터 애기들을 좋아했어요, 애기들을. 그래가지고, 저런 거 보면은, 귀여운 거 보면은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자, 그리고 이쪽에 이렇게 보시면, 자, 입구 들어와서 우측에도 이렇게 있는데, 원래는 여기가 다 차 있었던 자리인데 지금, 택배를 열심히 싸고 계세요. 자, 사장님이 택배를 열심히 싸고 있기 때문에, 자, 요렇게 한복 뒷모습 이렇게 나와 있는 거 있죠. 요게 여러분들 보시면은 아실 거예요. 이게 지금 사장님이 하신 지가 조금 오래됐어요, 요 디자인은. 자, 그러니까 다른 데서 나오는 것도 요런 디자인이 있지만 그거는 누가 먼저다 아니다, 요거는 말씀 안 드릴게요. 그러니까 하신 지는 사장님이 되게 오래되셨어요. 자, 그리고 요렇게, 아니 어쩌면 요렇게 볼에다가 <laughs> 이렇게 해놓으신 요 그림은 어떻게 그리신 건지. 자, 요렇게 보시면 요런 아이들이 있고요. 자, 안쪽에 들어가서 달총이가 나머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요렇게 안쪽에 이렇게 들어왔고요. 요렇게 보시면 돼. 아, 그림들 너무 귀엽죠. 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요렇게 진열을 해 놓으셨어요. 자, 아유, 큰일 났어요. 달총이 이거 또 무지하게 매장에 갖다 진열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보시고, 자, 여기 이렇게 짜잔 보시면 여기도 이렇게 쭉 다 진열을 해 두셨죠. 자, 그리고 이쪽도 마찬가지고, 이쪽에 이렇게 보시면, 자, 화분들 엄청나게 많이 있죠. 자, 엄청나게 많이 있는데 여기 위에 있는 것들은 지금 요즘에 좀 이제 대품들, 많이 대품들 키우시는, 창 사이즈고요. 그리고 요쪽에 있는 게 중대품들 사이즈예요. 그러니까 달총이 손이 원체 크다 보니까 화분이 작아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들. 달총이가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자, 그러면은 요즘에 가장 많이 나가는 사이즈가 여기 있는 요 라인 하고요. 자, 요 라인 사이즈예요. 자, 요게 12에 11cm 짜리 화분이에요. 자, 12에 11cm 짜리 화분이고요. 자, 일단은 흙 자체가 흡수율이 되게 좋은 흙이에요. 자, 그래서 물마름이 상당히 빠를 거예요, 다른 화분에 비해서. 그리고 물구멍은 진짜 달총이 얼굴도 통과하겠어요. <laughs> 자, 물구멍 시원하게 내주셨고요. 자, 이런 식으로 디자인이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몽클 이렇게 돼 있죠. 자, 요 아이, 자, 요 화분이에요. 그리고 일단은 화분 두께감도 좋아요. 자, 이렇게 두께감도 좋고, 자, 이렇게 흙 밀도나 이런 걸로 보시면은 되게, 예, 고가의 흙을 사용해서 화분을 구운 거예요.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요 사이즈가 11에 가로 세로 11에 높이 12cm, 높이가 12cm예요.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요 아이 가격이 45,000원씩 판매를 합니다. 자, 여러분들 다른데 수제 화분 생각하시면은 가격은 현저하게 싼 거예요. 달총이가 말씀드리지만. 그리고 요렇게 보세요. 자, 이게 여러분들 그냥 바탕에다 그림만 그린 게 아니에요. 이렇게 파내서 거기다 채색을 또 다시 다 얹으신 거예요. 자, 이렇게 실제로 보시면은 입체감이 상당히 좋습니다. 이렇게 보세요. 자, 아우, 빛감이 그냥 너무나 이쁘네. 자, 그리고 요거는 요즘에 핫한 후쿠시아. 이렇게 요게 지금 만드는 족족이 계속 나가신대요. 그래가지고 지금 열심히 만들고 계시는데 그래도 주문량을 못 따라가고 <laughs> 있으신가 봐요. 자, 이렇게 해서 요 아이가 행복이래, 행복. 요즘에, 예, 가장 많이 나가니까 일단은 요거는 없을 수도 있어요. 왜 그러냐면 달총이가 싹 다 집어갈 수도 있습니다. 요거. 자, 그리고 위에 있는 사이즈를 좀 보여드릴게요. 요 위에 있는 사이즈. 자, 위에 있는 거는 요렇게 딱 보세요. 요쪽에 있는 요 아이, 자, 요 아이서부터 요 아이하고 요쪽에 있는 아이하고는 가격이 틀려요. 자, 요쪽에 거는 11만원, 요쪽에는 8만원이에요. 8만원인데 사이즈가 얘는 더 높아요. 자, 높기 때문에 여러분들 국민이나 뭐 이런 군생들 이렇게 목대 이렇게 좀 수형 좀 잡힌 애들은 요거에다 심으시고요. 자, 요 아이는 좀 낮아요. 대신 주둥이는 똑같은 사이즈예요. 자, 낮은데 똑같은 사이즈인데 요거 같은 경우는 목대가 조금 낮은 아이들, 예, 그런 아이들 이렇게 군생으로 식재를 해주시면 되는데, 요 아이도 마찬가지로 물구멍이 시원하게 나져 있죠. 그리고 이렇게, 자, 그리고 화분 두께감이랑 이런 거는 상당히 좋습니다. 자, 웬만한 충격에는 뭐 깨질 일은 전혀 <laughs> 없겠죠. 자, 그리고 여인 뒷모습이 이렇게 담겨져 있는 요 화분. 자, 저 화분도 요쪽에 요렇게 같이 있는 가격하고 같은 가격입니다. 자, 11만원이고요. 높이가 현저히 더 높고요. 그림을 채색을 더 많이 들어갔겠죠. 그림도 더 크게 들어가고 이렇게 돼 있어요. 가까이서 이렇게 딱 보시면 일일이 다 파내기를 하신 거예요. 자, 밑작업을 다 파내기를 하시고 채색을 다시 올리신 거예요. 자, 이렇게 보세요. 자, 물구멍 시원하게 돼 있고 다리 정말 튼튼하게 잘 해놓으셨죠. 자, 이렇게 해서 여기 밑에 있는 다리까지 이렇게 다 그림이 빼곡하게 다 들어가게끔. 자, 그리고 채색 자체를 도톰하게 다 올리셔가지고 웬만해서는 요게 까지거나 하지는 않을 거예요. 부딪혀도. 자, 그리고 요쪽에 있는 아이들도 좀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조금 더 큰 사이즈예요. 아, 요거를 가격을 또 미처 못 물어봤네요. 자, 요게 15cm예요. 자, 총폭이 15cm, 내경이 13.3cm 정도 나와요. 요거는 수제 100% 다 수제분이다 보니까 편차가 조금 있을 거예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물레를 돌려가지고 나오는 아이가 있고, 요 화분들 같은 경우는 사장님이 전부 다 밀대로 밀어가지고 판 작업을 해요. 그래서 요거를 맞춰서 하기 때문에 공정이 훨씬 더 까다롭고 어렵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수제분도 이렇게 틀에 짜가지고 찍어내는 화분이 훨씬 더 저렴하겠죠. 근데 요거 100% 다 수작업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이렇게. 그리고 다른 데 가셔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이 동그란 화분은 변형이 잘 없어요. 굽거나 이럴 때. 근데 사각 같은 경우는 많이 구겨지거나 변형이 많아요. 그래서 불량률이 현저히 높은 게 사각 화분이에요. 근데 여기 이제 몽클 사장님께서는 요 사각을 많이 고집을 하고 계세요. 그리고 요 사각 화분에 이렇게 채색감을 올리고 요렇게, 자, 두께감이나 이렇게 현저히 좋게 흙도 정말 많이 쓰는 거죠. 두께감이 요 정도 나오려면. 그렇게 하는데도 화분 가격 45,000원이면 달총에 봤습니다. 어디 가셔도 요 가격에 요런 퀄리티는 없을 거예요. 자, 그러면 요쪽에도 좀 보여드릴게요. 자, 요쪽에는 와, 저 위에 있는 화분들은 도대체 사이즈가 얼마나 건지. 자, 여기 여러분들 김장 하시잖아요. 배추로 설명드리면 이모님들 귀신같이 알아들으시더라고요. 자, 절임 배추가 한 네 포기? 예, 네 포기는 충분히 들어갈 그 정도 사이즈예요.
<laughs> 그러면은 이해를 잘 하시더라고요, 이모님들은. 자, 그리고 요 밑에 있는 화분도 아우, 사이즈가 상당히 좋네요. 그리고 일단은 그림 퀄리티는 정말 좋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파내기를 하시고 라인 따라서 파내기를 해서 채색을 올려가지고 한 번 더 구워가지고 나와요. 그러니까 웬만해서는 이게 바래거나 그럴 일이 전혀 없다는 거죠. 자, 그리고 이쪽에도 야, 화분은 진짜 정말 이쁘게 잘 뽑아내시네요. 자, 이렇게 이쁜 화분들 정말 많죠. 요 지금 여인 뒷모습하고 우리 행복이 화분은 지금 단연 여기 몽클에서 단연 최고 인기 있는 화분이에요. 자, 그리고 요런 것들은 젊으신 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옛날에 요거 카라멜 선전할 때 나오는 그 꼬마아이 같아요. 이렇게 여기 어쩜 이렇게 귀여운지. 자, 이렇게 돼 있죠. 그리고 요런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제가 달총이가 와가지고 그냥 좀 빠르게 이렇게 좀 담아 드렸어요. 영상을 담아 드렸는데 방문도 가능하시고요. 사장님이 유튜브도 또 따로 하고 계세요. 그리고 밴드 따로 운영하고 계시니까 간혹 여러분들 이제 밴드에서 이벤트도 한 번씩 하시는데 그때 이렇게 밴드 가입하셔가지고 참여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조금 더 넓은 기회가 있으니까 밴드 가입하셔가지고 여러분들 혜택을 많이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방문하실 때는 어디나 마찬가지죠. 자, 공방 같은 경우는 먼저 연락을 주시고 방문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달총이가 여기 몽클세라믹 나와가지고 여기 행복이 요 녀석 때문에 방문해가지고 영상을 담아드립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자, 지금까지 달콤한 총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